엄마, 친구들이 책을 읽을 줄 아는데 나만 못 읽어 라고 하더라고요. 혹시 같은 반 친구들이 어느 정도 책을 읽고 있나요? 친구들이 책을 읽어서 혹시 저희 아이가 위축되거나 속상해 하나요? 이건 확인을 했어요. 결국은 아이의 발달 단계를 이해하지 못하면 한글이 문제가 아니라 아이의 정서 발달, 인지 발달, 창의력 모든 전반적인 발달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이민주 육아상담소 이민주입니다. 한 주간의 육아도 안녕하셨나요? 오늘은 한글을 천천히 가르쳐야 하는 이유, 천천히 가르쳤을 때 좋은 점들, 그리고 한글을 알지 못하는 이 시기를 황금기로 봐야 하는 이유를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느 날 만 4세인 저희 아이가 하원하고 오더니 엄마, 친구들이 책을 읽을 줄 아는데 나만 못 읽어 라고 하더라고요. 이럴 때 엄마 마음이 참 조급해지죠. 인스타그램이나 SNS를 보면 우리 애랑 같은 나이인데 한글을 읽기 시작하고 쓰기 시작하면 우리 애가 늦은 건 아닐까? 학습지를 시작해야 하나? 고민을 하게 되는데요. 한글을 굳이 빨리 가르쳐야 할 이유는 없어요. 오히려 한글 몇 개월 더 빨리 떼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걸 놓칠 수 있기 때문에 절대 한글 가르치는 것 때문에 아이에게 스트레스를 주고 또 엄마도 스트레스 받지 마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영상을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할게요. 한글을 늦게 가르쳐도 되는 이유 첫 번째는 아직 아이의 뇌가 학습의 시기가 아닙니다. 통문자로 익숙하게 그림처럼 받아들이는 경우가 아닌 한글의 규칙성을 이해하고 자음과 모음을 조합해서 읽고 쓰기 위해서는 뇌에서 언어를 담당하는 영역이 발달해야 합니다. 물론 뇌의 발달 속도는 사람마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각 잡고 가르치지 않았음에도 일상에서 노출된 정도로 한글을 떼는 아이들도 있어요. 하지만 아직 우리 아이는 한글에 대한 관심이 높지 않고 관찰을 했을 때 기역 자음과 아 모음이 합쳐지면 가가 되고 박이라는 글자에서 받침 기역이 빠지면 바가 되고 기역이 이응으로 바뀌면 방이 된다는 이 체계를 이해하지 못한다면 아직은 때가 아닌 겁니다. 국제적인 사례와 비교해도 한글 조기 교육은 바람직하지 않다는 것을 잘 알 수 있죠. 핀란드, 독일, 일본 등 여러 나라에서는 6, 7세 이후에 본격적으로 문자 교육을 시작하지만 성인의 문해력은 세계적으로 높은 편이죠. SNS나 아이 친구들이 읽고 쓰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 애는 왜 이해를 못할까요? 습득력이 떨어지는 걸까요? 관심조차 없는 걸까요? 라고 할 때 아직은 괜찮아요. 전혀 조급하지 않습니다. 라고 하는 이유는 한글은 규칙성이 강한 문자 체계이기 때문에 나중에 적절한 때가 되어서 배우더라도 정말 빠르게 습득할 수 있어요.
더구나 언어적인 사고 능력이 발달하기 때문에 지금처럼 스트레스 주지 않고도 효율적으로 배울 수가 있습니다. 자, 한글을 늦게 가르쳐도 되는 두 번째 이유는 이른 시기에 한글을 강제로 가르치다 보면 학습에 대한 거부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자, 만 4세쯤 한글을 미리 뗐다고 쳐요. 글자를 읽을 줄은 아는데 그 뜻을 모를 수 있겠죠. 그게 아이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반대로 한글을 떼기 위해 하루 분량 정해진 만큼씩 반복해서 읽히고 외우도록 하고 또 쓰기를 시켰어요. 매일 반복되는 그 시간이 아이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을까요? 한글을 읽을 줄 안다고 해서 아이 본인이 성취감을 느낄 수는 있을까요? 아직은 엄마가 읽어주는 책이 좋은데 심지어 읽기 연습을 하기 위해 책도 혼자 읽어보도록 한다면 아이가 한글 공부를 하고 한글을 알아가는 이 과정에서 긍정적으로 느낄 수 있는 것이 없단 말이에요. 만 4세는 아직 학습을 시작도 하지 않은 나이인데 앞으로 12년 학습을 해야 하는 기간, 본격적으로 공부를 하기도 전에 거부감이 생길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장기적으로 학습 태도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한글을 늦게 가르쳐도 되는 이유 세 번째는요, 창의력을 높이는 전두엽 발달을 도울 수 있습니다. 앞서 저희 아이가 엄마, 친구들은 책을 읽는데 나는 혼자 못 읽어 라고 했을 때 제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일단 선생님과 통화할 일이 있을 때 혹시 같은 반 친구들이 어느 정도 책을 읽고 있나요? 친구들이 책을 읽어서 혹시 저희 아이가 위축되거나 속상해 하나요? 이건 확인을 했어요. 왜냐하면 아이가 느끼는 좌절감이 있는지, 또 매일 함께하는 친구들 사이에서 위축되지는 않는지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하니까요. 다행히도 담임 선생님이 전혀 그렇지 않고 몇몇 친구들이 학습지를 시작하면서 최근에 읽을 줄 아는 아이들이 생긴 거지 대부분의 친구들은 아직이고 이름 쓰기 정도 연습하고 있는 단계라고 하시더라고요. 아이한테는 책을 읽는 건 한글을 공부하고 할 줄 알면 누구나 하는 거야. 그리고 책에 있는 글자를 읽는 건 모든 사람이 다 똑같은 이야기를 하는 거지만 윤희처럼 책에서 그림을 보고 이야기를 만들어서 말하는 건 세상에 하나뿐인 특별한 이야기야 라고 설명을 해주었어요. 평소에도 그림을 보면서 이야기 짓기를 좋아하고 도서관이나 서점에 자주 가는 이유도 내용을 모르는 책을 보면서 아이가 두 페이지 이야기를 짓고 넘겨서 또 엄마가 두 페이지 이야기를 짓고 이런 식으로 상상하며 이야기를 만들어 나갑니다. 책을 사와도 한 번에 읽어주지 않고 대체로 일주일 정도는 자유롭게 생각하고 상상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고 있어요. 이 과정이 창의력뿐만 아니라 문해력을 키우는데도 훨씬 도움이 됩니다. 얘는 어차피 때가 되면 병리적인 문제가 있지 않고서야 한글을 읽고 쓰게 됩니다. 그런데 굳이 6개월 먼저 1년 앞당겨서 창의력이 발달하고 있는 이 황금기를 소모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그렇다면 한글을 가르치는 적기는 언제일까요? 늦어도 괜찮다고 하지만 언제까지 기다려줘야 되나, 또는 마냥 기다려도 괜찮은 건지 궁금하실 텐데요.
한글 교육의 적기는 아이의 인지 발달과 음운 인식, 언어 경험 등을 고려해서 결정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는 만 5세에서 7세가 가장 효과적인 시기라고 알려져 있지만 아이마다 발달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개별적인 차이를 존중해주는 것이 중요해요. 다만 초등학교 입학 직전에 한글을 전혀 모르면 학습 부담감이 좀 커질 수 있으니 초등 입학 준비 단계에서는 최소 기본적인 읽기 정도는 갖추는 것이 좋습니다. 한글을 가르치는 방법도 궁금하시죠? 연령별로 정리해 드릴 텐데 일단 한글은 음운인식이 가능해지면서 수월하게 배울 수 있다는 점을 먼저 알고 가면 좋아요. 음운인식이란 단어 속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소리의 단위와 유형을 식별하고 조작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하는데요. 쉽게 말하면 말소리에 대한 지식을 말합니다. 말소리는 문장, 어절, 음절, 음소로 나눌 수 있어요. 문장은 아기가 아장아장 걸어갑니다. 어절은 아기가 아장아장 걸어갑니다. 음절은 아기가 아장아장 걸어갑니다. 음소는 이응, 아, 기역, 이. 이런 음운인식 능력은 사람의 말소리나 노래, 책 읽는 소리 등 출생부터 언어 환경에 노출되면서 자연스럽게 발달해요. 그렇기 때문에 영아기의 풍부한 문해 환경은 좋은 음운인식 훈련이 될 수가 있겠죠. 따라서 만 4세 이전에는 글자, 이 문자보다는 그림과 소리에 집중하는 단계입니다. 이때 통글자에 관심 갖는 아이들이 있고 매일 보는 내 이름과 친구 이름 또는 익숙한 글자들을 그림처럼 인식하면서 한글에 관심을 갖기도 해요. 이 시기에는 재미있는 말놀이, 노래 듣고 따라 부르기, 또 책이나 이야기 들려주기 등 소리에 집중할 수 있는 활동들을 좀 많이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러다가 만 4, 5세부터는 본격적으로 음운인식 발달 단계인데요. 한글을 익히려는 소리를 분석하고 조작하는 능력이 필요해요. 만 4, 5세가 되면 단어를 음절로 나눠보거나 같은 소리로 시작하는 단어를 구별할 수 있게 되죠. 예를 들면 사과를 사, 과, 바나나에서 바를 빼면 나나가 되는 식으로 인식 능력이 생깁니다. 이 시기에는 동화책을 많이 읽어주는 것 플러스 끝말잇기라든지 같은 말로 시작하는 말, 이런 말놀이를 활용한 게임, 그리고 자음 모음놀이, 또 간단하게 이름이나 낱말을 써보는 활동들이 도움될 수 있어요. 만 5, 6세가 되면 자음과 모음 분리가 가능해져요. 글자를 인식하기 시작하죠. 글자를 배우기 위해서는 단순히 소리를 듣는 것뿐만 아니라 기억력과 시각적 인식 능력이 필요한데 만 5세 이후에는 단순한 그림보다는 기호나 글자와 의미를 연결하는 능력이 증가합니다. 이 시기에는 간단한 글자 읽기나 낱말 카드를 활용한 놀이를 즐기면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아이들이 많이 하는 건 친구에게 편지 쓰기, 놀이에 필요한 간판, 메뉴판, 설명서 만들기 이런 활동들을 정말 많이 해요. 자, 만 6세 이후부터는 드디어 단어 조합 능력이 발달하고 본격적으로 읽기가 가능해집니다. 이때 체크해보면 좋은 것은 아이 읽기 준비도인데요.
아이가 스스로 책을 읽고 싶어 하는 욕구가 있는지, 또 주변에 한글을 접할 기회가 많은지, 기본적인 어휘력과 문장 이해력을 갖추고 있는지 체크해 보시고 아이 흥미 위주로 접근하면서 문장 읽기와 쓰기 연습, 그리고 독서 습관을 형성하는 것까지 함께하면 유아기 창의력 발달의 황금기를 좀 잘 활용하면서도 적기의 한글 교육, 그리고 앞으로의 문해력까지 순탄하게 발달할 수 있을 겁니다. 얼마 전에 금쪽 같은 내 새끼를 보면서 만 3세 아이를 앉혀두고 기역, 니은, 디귿을 가르치고 가나다라를 가르치면서 아이가 따라오지 못하니 호통을 치면서 막 아이를 무시하는 모습을 봤는데요. 그 엄마도 아이가 잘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가르치는 거였지만 결국은 아이의 발달 단계를 이해하지 못하면 한글이 문제가 아니라 아이의 정서 발달, 인지 발달, 창의력 모든 전반적인 발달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여러분도 타고나길 좀 명석한 두뇌, 그리고 특히 한 분야의 특출난 모습을 보이는 몇몇 아이들을 보면서 그것을 쫓아가려다가 내 아이 가랑이 찢어지는 일은 없도록 당부드리면서 저는 다음 주에 더 유익한 육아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